안녕하세요. 관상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복많은 관상의 홍선생입니다. 오늘은 이마관상 두 번째 시간, 사업에 성공하는 여장부 관상에 대해서 알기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모진 이마, 이렇게 좀 복스러운, 아주 복스러운 여성의 얼굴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굉장히 복스럽죠? 복이 굉장히 많게 생겼습니다. 저번편에는 M자 이마와 짱구 이마로 명예운이 좋은 관상을 풀어드렸는데요. 이번 편에는 사업수완이 매우 좋아서 유통이나 사업적으로 성공하는 관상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수완이 뛰어난 사람 중에는 이렇게 네모난 이마, 남자 네모 이마는 조금 더 이런 식으로 각이 졌죠? 네, 이거는 여성의 네모진 이마를 한번 그려본 것입니다. 이렇게 사각형의 이마는 사업수완이 좋아서 유통 쪽으로 뛰어난 수완을 발휘하며 출세운이 좋은 이마입니다. 물론 이마 하나만 가지고 관상을 다 판단을 하거나 정리를 할 수는 없지만 얼굴 전체적인 균형과 몸 체상까지도 쫙 좋아야 길상이라고 판단을 하지만 그 중에서도 뺨 부위, 이 뺨 부위가 볼을 살필 수 있는, 아주 복을 살필 수 있는 쉬운 곳이라고 하면 이 뺨과 마찬가지로 넓은 이마관상으로 기룡을 판단하는데 매우 중요한 부위라는 것을 꼭 참고하셔야 합니다. 이 네모 반듯한 사각형의 이마는 어떤 위기가 닥쳐도 그 상황을 파악하고 처리하는 결단력과 배짱, 그리고 용기 등의 그 사업적인 수완이 아주 매우 뛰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대성할 수 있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이 네모난 이마는 우리가 가까운 대형마트나 할인마트, 도매업이나 소매업 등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아주 장사 수완이 아주 좋아서 밀어붙이는 배짱과 두려움이나 이런 망설임이나 그런 것이 없이 힘든 고비도 잘 넘겨 끝내는, 잘 넘기는 수완이 타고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마를 봤을 때 이마 이 좌우 양 끝부분인 거죠. 이 좌우 양 끝부분이 너무 지나치게 각져 있는 거죠. 지나치게 각져 있는 거는 이런 식인 거죠. 너무 지나치게 각져 있는 그런 그 운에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역효과가 나는 거죠. 지나치게 각져 있는 것은. 그래서 끝부분까지도 적당히 이렇게 네모진 이마는 아주 좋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명예까지도 따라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사각형의 이마를 이렇게 형상을 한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서 사고력의 깊이가 갈수록 더 좋아져서 어떤 위기 상황이 왔다고 해도 잘 판단을 하는 능력이 있어서 결단력이 아주 강한 사람으로 그 상황을 아주 지혜롭게 잘 이겨내는 배짱이나 용기가 아주 뛰어난 사람인 거죠. 이런 재빠른, 아주 잽싸게, 아주 재빠른 결단력으로 판단에 아주 해서 위기 극복 능력이 아주 순간 대체 능력이 아주 뛰어난 거예요. 어떤 곳에서든 어떤 분야에서든 쉽게 잡초처럼 잘 적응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사각형의 이마로 이렇게 장사뿐만 아니라 주식을 크게 움직이는 증권 투자나 매우 큰 유통업자, 매우 큰 유통 있죠? 뭐 이마트 이런 기업을 이끄는 대표로 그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런 사각형의 이마 중에는 드디어 이 여성의 이마가 이렇게 네모진 이마라면 절대로 집안에만 있지 않고 사실상 여장부 스타일로서 고위관직이나 사업가나 판사, 검사, 변호사 등에 성공할 수 있는 아주 남자 못지않은 수완이나 배짱이 아주 두둑하고 한 자리를 아주 차지할 수 있는 사람으로 아주 성공을 할 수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는 관상으로 이마가 같은 형상이라고 하더라도 조금은 다르게 해석을 합니다. 남자와 여자가 똑같이 네모나다고 해도 다르게 해석을 하는 거죠. 뭐 이 남자가 이마가 크고 높다고 해서 여자도 또 그렇게 높다고 해서 똑같이 해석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쉽게 그러니까 여자는 오히려 반대로 약간 작고 도톰하게 적당히 그래야 더 복이 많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가 이마가 균형 있게 이렇게 잘 발달된 것은 이렇게 3등분으로 했을 때 살짝 머리로 가려서 적당하게 3등분이 잘 되는 이마가 복이 많은 것입니다. 이렇게 이마는 초년운이기도 하지만 내 조상이나 부모를 관상으로 의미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쉽게 풀이를 하자면 이마가 전체적으로 작거나 약하거나 그리고 함몰되거나 미흡하다면 내 이마가 조금 미흡하다고 생각이 들면 내 조상과 내 부모, 내 초년운이 좀 약하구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지나치게 넓어도 여자가 이마가 너무 지나치게 넓어도 부친과의 인연이 약하다고 봅니다. 그러므로 적당히 균형이 있는 균형을 이룬 이마나 그런 것이 길상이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여성의 이마가 사각으로 생긴 형상은 양의 기운이 넘쳐나서 관상으로 남자 이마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사회성과 사회활동이 넓고 배짱이 아주 두둑하고 좋아서 이런 이마는 좋은 운으로 잘 풀린다면은 사회성과 아주 리더십이 남자 못지않은 운을 상징하고, 여성의 인생으로 풀이를 한다면 험난한 환경에서 장부 역할을 가정을 아주 책임지는 등의 큰 짐을 짊어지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좀 여러 사람을 좀 먹여 살려야 되는 그런 아주 어깨가 무거운 그런 인생으로 풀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나 험난하거나 그런 고난을 이겨낸다면 아주 지혜로운 눈과 지혜로운 반짝반짝 지혜로운 눈과 좋은 명궁을 가졌다면 그 환경을 이겨내고 열심히 자신을 발전시키고 노력한다면 사회적으로 남자 못지않게 아주 직위를 얻고 이름을 떨칠 수 있는, 이름을 날리는 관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인생은 자신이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이마 표준 넓이를 볼 때는 자신의 손가락으로 이마를 댔을 때 손가락 4개보다 더 넓으면 넓은 이마에 속하고, 손가락 4개보다 좀 작게 안으로 들어갔다면 내 이마가 좀 좁은 편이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그 출세의 성공을 이마가 깨끗하기도 해야 하지만 그 운이 깨끗해야 아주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지 않은 것은 이마의 상처라고 보시면 됩니다. 쓸데없는 점이나 이마의 상처는 어렸을 때부터 공부길이 막혔구나라고 할 정도로, 아니면은 어렸을 때 불운을 맞이하는 지나가게 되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초년의 불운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마에 또 털이 났다면은 깨끗이 이마에 이렇게 털이 막 덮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그런 분들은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털이 나면 새카매 보이잖아요. 그 부위가 이마가 어두워 보이고, 털을 왁싱이나 면도 이렇게 밀어주기만 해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래서 점이나 함몰된 이마는 내 출세의 고난이나 막힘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깨끗하고 넓은 네모진 이마가 사업으로 아주 수완이 좋아서 어떤 고난도 잘 극복하여 성공하는 이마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모래시계는 거꾸로 뒤집어 놓는다고 해서 지나간 시간이 다시 되돌아오지는 않습니다. 지나간 시간이 후회하며 머물지 않고 좀 더 멀리 내다보면서 목표를 향해 노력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하므로 그렇게 걸어가는 길이 후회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살아가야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